이야.
이게 너무 다
부산 여행 출발합니다. 아! 일단 방이동으로 갑니다. 아! 서울에서 하루 놀고 자고 부산으로 출발합니다. 아! 방금 일어났어요. 지금은 아침 여덟 시예요. 어제 서울 구경을 갔다가 방이동 사무실에서 잠을 자고 부은 얼굴로 부산으로 이제 출발합니다. 여름이랑 저랑 혜주랑 그리고 기타 등등 친구들 총 일곱 명이서 함께하는 부산 여행. 화이팅! 부산으로 출발. 부산 여행. 따다! 지금 혜주는 세 번째 똥을 싸고 있어요. 너무 부러워요. 여름이 <laughs> 중학생 같아. 혜주는 섹시한 사이하이 부츠를 신었어요. 우와. 준비됐지? 네. 신나게 가보자.
가보자.
잘 흔드네.
최승현이 유일하게 좋아하는 <laughs> 양념 감자.
어, 진짜 빨리 먹었다, 승현이.
오, 제법 식탐을 부리는데 양념 감자 한정에서?
맛있어?
아, 맛도 없어.
<laughs>
끝까지 안 보네.
어, 여신이다. 여여신. 부산역에 도착했는데 기차에서 던전밥 밀린 걸 정주행했거든요. 멀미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껌을 짝짝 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택시 타고 가요.
보면은 거기서 지금 페스티벌을 하는데 저희가 지금 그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아, 락 페스티벌.
혜수야, 혹시 여기 반짝반짝 뭐 쓸 거 있어요?
두물머리보다 크다.
프랑스도 있는데.
삼락 생태공원 도착했고요. 날씨 너무 좋아요. 아연이랑 초롱이랑 예은이랑 상아 만났어요. 그런 거로 우리는 총 일곱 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 멀리에 상아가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반가워? <laughs> 나도 반갑다. <laughs> 상아 왜 이렇게 무대에 서는 가수처럼 입고 왔어?
깜찍이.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부산 락 페스티벌 현장. <laughs> 이상한 사람이 와 있어요. 어, 예쁘다.
수상한 사람이랑 같이 동행 중이에요.
너 진짜 못 알아보겠지?
와!
떡볶이, 야끼소바, 닭강정.
닭강정,
이거 무슨 국수야?
김치말이국수, 김치말이국수, 콩국수.
너무 큰데?
<laughs> 안 먹고도 못 배기지.
안 먹고 못 빼기지.
와우. 너무 바닥에 얼굴 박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먹어, 맛있게 먹어.
음! 맛있어.
그러니 얼마나 맛있고 맛나?
맛있구나. 맛이 아주 좋구나. 내 입맛에 딱 맞는다.
<laughs> 귀엽네.
맛있구나.
여름이 개구리 맥주에 빠졌다.
폭주부가 나가신다. 요리해 혁명 요리해 폭주기가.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승현이 빼고요.
저랑 다 같이 일곱 명이서.
승현이는 안 못 먹어요.
오늘 저녁은 조개구이예요.
승현은 조개 껍데기만 <laughs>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아, 이거는
싸먹는 거
아, 요즘 여기 돌아와.
아, 그래서 그렇네.
<gasps> 와우. 그림 같은 집일세?
아,
어, 애들이 이미 왔네?
와인제오노.
어, 엄마!
와인제오노.
우리 좀 늦었어, 미안.
들어가라.
섹시하다.
들어가라.
<laughs> 와, 숙소 이쁘다.
그러네.
너무 예쁘지? 너무 괜찮지?
응, 완전,
내가 예약한 곳이에요.
잘했다.
내가 잘했죠?
완전 예약, 완전 잘했다. 여기서 나랑 혜주랑 껴안고 자고,
노랗게 있다.
여기서 여름이 혼자 여기서 자고. 와우, 여기 뭐, 헉, 테라스도 있네?
아, 오. 실외에도 화장실이 있나 보네.
이제 라펠 끝나고 저기 되게 습한 이끼에서만 사는.
아. 맛있어? <laughs> 음습탄이야, 몬스터.
맛있다.
떡볶이.
이끼 이끼 몬스터.
낮에 보는, 아침에 보는 숙소 풍경은? 어, 새들이 많았는데 다 날라갔다. 옛날 주택을 이렇게 이쁘게 꾸며놨더라고요. 애들이 어젯밤에 저 머리 안 감는 거 보고 더러워서 같이 자기 싫다 그랬는데 상아도 머리 안 감아서 상아랑 같이 잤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머리를 감았거든요. 축축한 채로 자는 거 싫어서.
Don't think about those things you're thinking about. Don't do it. Uh-uh. Don't think about it.
겨드랑이 말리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표정 봐.
오늘의 첫 번째 스케줄은 밥. 감사합니다. 돼지국밥.
난 부추 안 넣어 먹는다.
왜?
왜? 먹을 줄 모르네.
그니까.
김에 다 났지. 김에 일 년 살았지. 진짜 뽀얘. 국물이 뽀얘.
진짜 국물이.
와, 맛있다.
사실 이게 안 넣어 먹는 게 자꾸 넣으라고 넣으라고 하니까 더 응.
그리고 이거 양파 찍어 먹는 것도 맛있어. 아, 오히려 약간 반발 이제 해주랑 말하면 안 되겠다. 그래? 먹어도 먹었어, 먹었어.
아니, 면 다 먹었어. 이거 누가 특이하게 먹는다. 있잖아. 김치도 안 되더라?
안 되는 게 진짜 많던데. 한번 찾아봐.
특히 부추를 넣으니까.
넣었어, 넣었어. 걱정하지 마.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아, 애들이 많이 챙겨주는 거야. 너 안 먹을까 봐.
제가 국밥 다 먹으니까 상아가 엄청 뿌듯하대요.
밥은 남겼네.
아. 제가 다 먹으니까 상아가 엄청 뿌듯하대요.
그럼 그렇지.
커피는 산미주. 멋있다. <laughs> 외면. 커피 내려주신다. <laughs> 저는 케냐예요.
진짜 맛있다.
네. 그럼 뭘 와? 미니, 승현이, 여름이.
사장님 엄청 슬퍼하겠다. 야,
숙소에서 삼십 분만 걸으면 광안리 해수욕장이래요. 부산에 왔는데 바다를 안 보면 아쉽잖아요. 봐야죠.
넣었어.
날씨도 좋아요. 액세서리샵 놀러 왔는데 예은이가 이걸 추천해줘서 살라고요. 그리고 안경도 하나 살라고요. 목걸이랑 안경 샀어요.
저는 귀여운 티 내리는 거 샀어요.
티 내리는 거래요. 저기서 아저씨랑 상아랑 야, 대화하는데 싸우는 것 같다. 역시 경상도야 이랬는데 상아가 나중에 싸우는 거 맞아. 어.
근육통 있는 거 맞아?
너무 좋아.
가자. 좋다.
승현이랑 오니까.
골드코스트보다 부산이지.
맞아. 그리고 이 목걸이도 내가 가져갈 생각에 너무 좋아.
예.
너무 멋져.
바다 좋다.
Make me sweat, make me hotter, make me lose my breath, make me water.
가이드님, 바다 구경 잘했는데 이제 어디 가요? <laughs> 가이드, 가이드님, 어디 가시지? 되게 빠르시네.
저 이제 서면 갈 거고요.
아, 길 가다 서면?
서울로 치면 홍대와 강남 같은, 홍대 을지로 같은 느낌이에요.
아, 서면이 부산의 홍대랑 강남이래요.
아, 을지로랑 홍대요.
아, 을지로랑 홍대래요.
근데 제 생각이에요.
네, 가이드님, 가이드님 피셜.
잘 가이드님도 부산 잘 모르시는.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어. 누구세요?
우와, 맛있겠다. 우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음, 달어, 국물이.
마, 만두가 감자?
감자.
와, 이 육수 향이 특이하다.
어, 그 향신료 팔각인가 뭐 냄새가 나.
음, 진짜 쫀득하게 늘어나네.
오, good.
밥을 먹고 서면 구경 갑니다. 빈티지샵 투어 시작했습니다. 네. 기프토라는 가게에서 기프토 하나 샀어요. 이거는 이번 여행에 참여하지 못한 현빈이를 위한 선물이랍니다. 현빈아, 이거 받고 나대지 마. 여름이가 골라줘서 모자 하나 샀는데요. 발란사에서 샀어요. 저기. 짠. 어때요?
<laughs> 귀엽고 이쁘고 딱 내 거 같아요.
마귀가 그려진 모자예요.
깜찍이.
<laughs> 까마귀예요, 마귀가 아니고.
마귀. 칠만 팔천 원 실화냐.
이제 그 바람에 모자가 날아가서 <laughs> 해운, 해운대까지 이제. <laughs>
어?
왜? 아, 야옹이? 애긴가 봐. <gasps> 그게 너무 귀여워.
얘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
그니까. 야옹이.
완전 애기다, 애기.
아우, <laughs> 귀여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뭐야? 일로. 아이고, 꽃 엉덩이 팡팡. 근데 너무 말라서 해줄 수가 어머나.
여, 여름이가 엉덩이 만지니까 항문을 열었어.
<laughs> 말이 왜 그래요?
여신이다. 여여신.
햄튜브다. <laughs> 어허, 이게 누구야? 햄튜브다.
눈에 뭐 들어갔어.
<laughs> 그러네.
짠! 혜지야, 이러고 backdrop 하는 거 아니지? 하나, 둘, 셋.
<laughs> 왜?
정신 차려 목숨 보존해라.
이야, 부산 너무 아름답네요. 영도 야경. 남산타워도 잘 보여요.
잘 찐다. 잘 찐다.
뭐 하는 거지?
<laughs> 취하셨나봐요.
횟집까지 택시를 타고 가야 되는 택시가 안 잡혀요.
왜요? 걸어가게 생겼네.
모르겠어.
<laughs> 치명적이야. 어머나!
왜일까?
개같으니.
맛있겠다.
나왔다, 나왔다. 이빨 조심해.
어떻게 이런 맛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어때? 무슨 맛이야? 어, 엄지가 절로 올라가는 맛? <laughs> 겨드랑이가 춤추는 맛이군요. 맛있다는 거죠. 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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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자연산이었죠?
맛있다. 아, 웃겨. 여름이는 숨고 싶다. 소주로 소독하는 여름이. 어, <laughs> 웃겨.
어, 방금 그랬다. 팝핀현준처럼.
그치? 엄청, 엄청 울룩울룩거리고 있어.
어떡해.
상하 가이드님의 일일 부산 체험 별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즐거운 하루였고요. 꿀잼 이벤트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요?
네.
그 이벤트는 제가 준비한 게 아닌데.
<laughs> 준비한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다시 이벤트 이런 거 제가 준비 안 했는데.
가시 이벤트가 제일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제가 저녁 퍼포먼스였거든요.
어. 서사가 장난이 아니야.
여름이가 이거 귀엽다고 같이 사진 찍으래요. 영상 찍어야지. <laughs> 우리가 민원이 일곱 명이라 택시를 두 대를 따로 타서 왔는데 둘 다 택시 기사님의 아들내미 자랑을 들으면서 왔어요.
아, 힘들어.
그리고 택시 기사님이 되게 인상 깊은 말 한마디 해주셨는데 늙으면 죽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laughs> 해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렇구나. 오늘 또 새롭게 교훈 하나 얻어갑니다. 진짜 기사님들이 다 너무 친절하셔.
맞아. 너무 스윗남들이라서 당황스러워가지고.
<laughs> 어, sweet boy들이 너무 많아서 매년 오고 싶은 도시 부산. 내일 아침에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의 부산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여러분도 늙으면 <laughs> 그게 이제 부산 여행 한 줄 요약.
죽으세요. <laughs>
<laughs> 늙으면 죽어라.
늙으면 죽어야 된다.
구름아 나왔다. 구름아, 엄마 어딨지? 구름이, 구름이. 뭐했어 우리 꾸주미? 꾸주미, 꾸주미, 꾸주미. 어머. 아고 이뻐, 아고 이뻐, 아고 이뻐. 이쁜지 구름이 이쁜지 구름이 이쁜지. 아유 이뻐, 아유 이뻐. 죽어라.